들어가 있는 문제가 295번인데 니네가 이거 되게 못하더라고. 그냥 요거 세우면 되거든. 일단 여기를 그냥 원점이라고 두고 요 2차 함수식을 그냥 세워. 요걸 세워. 세우는 게 어렵지가 않은 게 이렇지 않을까? 여기 0이고 여기가 4니까 fx는 일단 ax x-4 이렇게 생기겠지. 0과 4가 근이니까. 그리고 요 점의 좌표는 당연히 절반이니까 2,0이고 요 꼭지점의 좌표가 2,4가 돼야 되고, 대입하면 4는 2a 곱하기 마이너스 2에서 a는 마이너스 1인 것까지 찾을 수 있으니까 조형물의 단면이 나타낸 포물선의 식이 fx죠. Fx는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4. 자, 접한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. 이 접점에. 근데 요 점의 좌표가 0,9라고 지금 문제에 써있지. 요 직선은 y는 그냥 mx 플러스 9라고 놓으면 되고, 얘하고 얘하고 접하는 거니까 하이 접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는 mx 플러스 9 넘기면 x제곱 플러스 m 마이너스 4x 플러스 9는 판별식 쓰면은 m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36이 0, m 마이너스 4는 설마 6. 따라서 m은 10이거나 m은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면 되는데 그림상 지금 기울기가 음수니까 m은 마이너스 2면 될 거고, 따라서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9. 이게 답이겠지.